안녕하세요, 백지입니다. 아, 지금 오늘 토요일인데요. 제가 이 주 동안 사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재고 없어가지고 계속 못 사고 있었거든요. 근데 오늘 어제 어, 매장에 전화해보니까 재고 하나 있다고 해서 오늘 드디어 사러 가려고 이렇게 집을 나왔습니다. 한 이, 삼 주 전부터 갑작스럽게 갖고 싶은 게 생겼습니다. 도박 중독자의 기질 때문일까요? 뭔가에 꽂혀버리니 그게 머릿속을 계속 맴돌고 생각이 나더라고요. 이, 삼 주 내내 말이에요. 갖고 싶은 게 뭐냐면 카메라예요. 디에스엘알 카메라요. 왜 갑자기 카메라가 갖고 싶었는지 지금 생각해 보려니까 정확히 모르겠어요. 그래도 이유 없는 충동은 아니에요. 제가 단도를 하면서 유튜브를 해오면서 사진 찍는 걸 자주 해왔거든요. 가끔이지만 몇 장 소개한 적도 있었고요. 사진이 이쁘게 찍히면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. 계속 찍어보고 싶은 마음도 들었고 더 좋은 사진을 남겨보고 싶은 욕심도 들었고요. 그리고 지금처럼 유튜브는 핸드폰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지만 영상에 대한 욕심도 좀 있었어요. 뭐 벌써부터 장비 욕심이냐고 할 수도 있겠지만요. 그런데 카메라가 그리 적은 가격은 아니잖아요. 제가 사고 싶다고 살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냥 마음을 접기에는 카메라 생각이 하루아침에 사라질 것도 아니란 말이죠. 그래서 일단은 부모님께 말을 하기로 결심했죠. 먼저 아버지한테 얘기를 드려봤어요. 아버지의 대답은 yes였어요. 가격이 나가더라도 그 돈이 도박으로 날리는 돈이 아니고 네가 하고 싶은 것, 사고 싶은 것을 쓰는 편이 훨씬 좋다고, 엄마한테 얘기를 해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아버지의 대답에 힘은 얻었지만 어머니께 허락을 구하는 건 다소 힘들 거라 생각했어요. 가격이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돈을 마음껏 쓸 수 있는 상황도 아니잖아요. 그렇기에 다소 별 기대 없이 말을 꺼냈어요. 그러나 제가 생각한 것과 다르게 어머니도 아버지와 비슷한 대답을 해주시며 카메라 사는 것을 허락해 주시더라고요. 그때 저도 모르게 고맙다, 아니 감사하다라는 말이 절로 나왔어요. 어머니도 도박으로 헛짓하는 것보다는 취미생활 한다는 데 쓰는 돈이 훨씬 낫다라며 허락을 해주시는데 어찌나 기분이 좋은지 말로 표현하기가 힘들 지경이에요. 아무튼 그렇게 카메라를 사려고 모델도 봐놨는데 재고가 별로 없는 거예요. 인터넷으로 살 수는 있는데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좀 비싼 감도 있어서 마트랑 매장을 찾아가고 또 전화를 한 끝에 서울역점에 재고가 하나 남았다고 하여서 이렇게 사러 온 거예요.
아 참, 그리고 카메라를 사는 돈은 부모님 돈은 아니에요. 제가 내년 일월부터 개인 워크아웃을 통해 채무를 변제해 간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그 전까지의 월급은 부모님이 잘 모아주고 계셨어요. 그래서 그 모아둔 월급으로 구매를 하는 거고요. 이날 카메라와 렌즈를 구매하는데 총 이백팔만 원이 들었어요. 음, 그 돈으로 빚이나 갚지라고 말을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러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이백만 원을 빚을 갚고 몇 달 정도 빨리 다 변제할 바에는 그냥 제가 제 삶의 행복을 찾고 누리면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리더라도 저를 위해 쓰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백지입니다. 어, 제가 지난 한 십 일 정도 네, 그런 기간 동안 네, 좀 정신없이 바빴습니다. 집에 큰 행사도 있었고, 그리고 사랑니를 이제 마저 다 빼다 보니까 지난 한 주 동안에는 그 발음하기도 좀 어렵고, 네, 말하기도 좀 불편해서 그래서 조금 네, 어, 영상을 찍는데 좀 애로사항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올, 아, 이번 달 초에 이제 제 친동생이 또 결혼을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정신없이 좀 보내기도 했었고, 그리고 동생이 이제 빠지고 나니까 집에서 지금 신혼여행 가 있지만 동생이 빠지고 나니까 어머님은 좀 약간 좀 허전함을 좀 느끼시는 것 같기도 하고, 음, 아버지도 뭐 표현은 안 하시지만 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하다 보니 제가 좀 의식적으로 좀 대화를 많이 하려고 네, 뭐 좀 그러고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일을 좀 많이 도와주려고 하다 보니까 뭐 요새는 밤만 되면은 피곤해가지고 <laughs> 누우면 바로 그냥 잠들어 버리더라고요. 네, 뭐 그렇게 한 이 주 안 되게 네, 보내다 보니까 네, 좀 영상을 좀 소홀히 했던 것 같습니다. 좀 별일은 없었고요. 네, 아무튼 네, 뭐 제가 좀 영상을 좀 늦게 올린 것 같아서 이렇게 얼굴을 보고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이렇게 끝에 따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어, 날씨가 이번 주부터 다시 또 추워진 것 같아요. 감기 다들 조심하시고요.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길 바랄게요. 그럼 전 다음 영상까지 또 잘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